마흔일곱, 오십일곱 운이 들어왔을 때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때 들어오는 그 운은 여러분들한테 없어지고 소멸됩니다. 자, 길거리에 동전을 모으지 마세요. 집안에 동전 모으면 이 운은 없어집니다. 다 소멸됩니다. 또 이런 행동들은 여러분들의 복이 나가는 행동입니다, 여러분. 그러니 오늘 서른일곱, 마흔일곱, 오십일곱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내용입니다. 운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와 있는 운을 보내지는 말아야죠, 여러분. 안녕하십니까, 용인 중전마마입니다. 여러분, 성주운, 대운, 운이라는 글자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올 수 있는 단어들이에요. 누군가는 마흔일곱, 오십일곱이 오지요. 마흔일곱, 오십일곱 운이 들어왔을 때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때 들어오는 그 운은 여러분들한테 없어지고 소멸됩니다. 자, 무슨 행동이 있을까요? 마흔일곱, 오십일곱 운 들어왔다는 소리를 들을 때도 있고요. 또 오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. 지금 내가 마흔여섯입니다 라는 분들은 꼭 이 영상 확인하셔야겠죠. 내가 지금 오십여섯입니다 라는 분들은 꼭 이 영상 확인하셔야겠죠. 자, 오십일곱이 오고 있고요. 마흔일곱이 오고 있습니다. 서른일곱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여러분, 길거리에 동전을 모으지 마세요. 집안에 동전 모으면 이 운은 없어집니다. 다 소멸됩니다. 또 문서, 문서 누군가에게 이름을 빌려주지 마세요. 그걸로 인해서 어, 나의 운, 칠 년 운은 없어집니다, 여러분. 또 마지막으로 어머니들이 제일 알으셔야 돼요. 집안에 사람을 함부로 재우시면 안 돼요. 그 해에는. 서른일곱이고 마흔일곱이고 오십일곱이고 또 이렇게 크게 운이 왔는데 특히 집안에 사람을 함부로 재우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, 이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알으셔야 돼요. 집안에 강아지가 들어올 때 이 나이에는 들어오면 안 됩니다. 물론 고양이도 해당되십니다, 여러분. 강아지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이 준비를 해서 키우세요. 서른일곱, 마흔일곱, 오십일곱에는 강아지가 집안에 들어오면 안 됩니다, 여러분.
음, 이런 행동들은 여러분들의 복이 나가는 행동입니다, 여러분. 그러니 오늘 서른일곱, 마흔일곱, 오십일곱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내용입니다. 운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와 있는 운을 보내지는 말아야죠, 여러분. 이게 여러분들한테는 제일 큰 숙제고요. 용인중전마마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들려줄 때는요, 중요한 거예요, 여러분. 저는 다른 무속인들하고 조금 틀린 영상을 많이 보내드리고 있어요, 여러분들한테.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이고요. 해야 되는 것만 저는 알려드립니다, 여러분. 자, 용인중전마마가 서른일곱, 마흔일곱, 오십일곱이 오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